안녕하세요. 한국에서 홈스테이를 하고 있는 쭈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다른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학연수나 유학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보시면 좋을 영상들이에요. 해외 유학을 앞두고 있는데 걱정이 많거나 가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아직 좀 헷갈리신다거나 자녀분을 보낼 예정인 부모님들, 그리고 이런 말이 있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친구를 따라가려고 하는데 이게 정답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어학연수와 유학이 꼭 필요한 것인지, 기회가 있다면 무조건 가야 되는지, 아니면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가야만 하는지, 도움이 되는 것인지. 이 영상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을 보여드리는 목적을 가졌을 뿐 그 외에 어떤 나쁜 의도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집이 홈스테이를 하고 있잖아요. 여태까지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머물렀다 갔었는데 그 나라로는 뭐 Canada, France, 독일, 벨기에, Spain, Netherands, Macau, 미국, Hong Kong, Mexico 등등 너무 많죠. 그 친구들 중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공부만 하는 공부벌레도 있었고, 밖으로 자주 놀러 다니는 친구들도 있었고, 학교 가기 싫다고 집에서 마냥 핸드폰만 하는 친구도 있었고, 그냥 잠만 자는 그런 친구들도 있었어요. 근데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으니까 굉장히 익숙한 그런 학생들의 모습이죠. 그 친구들과 지내면서 제 과거 해외 생활들을 좀 돌이켜보곤 했었는데, 제가 공부를 좀 했었는지, 집에서 뭘 했었는지, 홈스테이 가족과는 잘 지냈었는지, 학교 생활은 어땠는지, 학교 친구들과는 뭘 하면서 놀았는지 후회되는 순간도 많이 있지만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은 순간들도 많이 있었어요. 어쨌든 그리워하고 있다는 거. 빠밤! 요즘은 어학연수, 유학, 교환학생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 나도 가야 하나? 그런 생각이 좀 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또 가려고 보면 돈만 많이 썼다, 가서 별로 배운 것도 없다, 이런 부정적인 말들이 또 많이 나오니까 걱정이 많이 되는 건 사실이죠. 하지만 만약 제대로 마음가짐을 하고 떠나신다면 절대 실패할 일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엄마께서 꾸준히 어학연수를 권유하셨었어요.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혼자 너무 겁도 나고 영어도 하나도 못하는데 내가 무슨 해외야 막 이러면서 맨날 거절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대학교를 딱 들어갔는데 수학도 과학도 싫어 죽겠는데 유일하게 좀 할 수 있겠다 싶었던 과목이 교양 과목 1학점짜리 영어였어요. 그때부터 이제 생애 처음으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영어를 좀 공부하다 보니까 영화 그 해리포터를 보다가도 어? 자막 없이 한번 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바로 그날 저녁에 부모님께 가가지고 이제 말씀드리고 계획을 짜기 시작했죠. 제 이야기를 말씀드린 이유는 그냥 뭐 TMI 대방출 막 이런 건 절대 아니고 가고 싶을 때 가야 한다, 그냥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떠나고 싶다, 막 여행 가고 싶다, 때려치고 싶다, 막 이런 이유도 많이 있겠지만 포인트는 가고 싶다면 가고 싶은 본인만의 명분이 정확하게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빠밤! 주변 분위기에 휩쓸려가지고 아니면 부모님의 권유 혹은 강요로 결정되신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진짜 원하는 건지. 그 예로 부모님께서 억지로 보내셨던 어떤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이제 대학 생활도 뭐 딱히 즐겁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외국에서 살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었거든요. 결국 뭐 이 친구는 음식도 싫고 학교도 싫고 홈스테이도 싫고 너무 싫은 거 투성이어서 결국 계획보다 더 빨리 한국에 돌아오게 됐어요. 기회가 있다고 무조건 가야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억지로 가는 것보다 더 안 좋은 건 없고 그냥 정말 내가 원하는 일인지 정말 내가 가고 싶은 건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빠밤. 사실 해외 생활을 했다고 해서 특별히 뭐가 달라졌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새 삶을 찾은 것 같다. 꿈을 찾았다. 하고 싶은 게 뭔지 드디어 깨달았다. 긍정적인 메시지를 얻을 것처럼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글쎄 전 모르겠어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게. 물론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해외 한번 다녀왔다 무슨 꿈을 찾겠어요. 꿈 찾는 게 꿈이었던 게 제 꿈이었어요. 어렸을 때. <laughs> 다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죠. 긍정적인 메시지만 듣고 떠나는 건 조금 무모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쯤에서 이제 약간 궁금해지죠. 왜 사람들은 좋다고 하는 건지. 해외 생활이 누군가의 인생은 바꿔놓을 수는 없지만 많은 것을 경험하게 해주는 거는 정답인 것 같아요. 혼자서 밥도 못 먹던 제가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게 되고 다른 국가의 사람들을 만나면서 가지각색의 성격들과 문화들을 만나게 되고 호기심이 많아져서 도전하는 용기가 생겼죠. 그 경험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맛을 봐야 그게 맛있는 줄 알지 하나만 맛을 보면은 뭐가 맛있는지 모르잖아요. 빠밤. 그렇다고 해서 기회를 억지로 만드느냐, 갑자기 나는 막 삶의 의욕이 떨어져서 지금이야, 늦었다고 할 때가 늦었다 그랬어 이러면서 떠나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어렵게 가려고 하지 마시고 마음의 준비가 다 되었을 때 그때 딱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워킹홀리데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직장을 다니고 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요즘은 100세 인생이라고들 하잖아요. 다들 코로나 때문에 더 걱정이 많으실 텐데 먼 미래에는 코로나가 없을 테니 계속 고민을 해봅시다.